이거 말고 창고 가서 까만 도트 스커트 갖고 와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 밤 인영이가 말한 비오고글 효과를 써보려고 데킬라 몇 잔 정도 마시면 될까?
테이블 세팅부터 틀렸어. 바짝 붙어 앉을 수 있게 해야지. 그리고 술은 네가 마실 게 아니라 덕수 씨를 마시게 만들어. 음악도 중요해. 재즈 같은 거 틀어놔봐. 조명 좀 어둡게 하고.
아, 음악 들으려고 그랬는데.
아, 오늘 세계 탁구 선수권 대회 중계해주거든요. 어, 한다 한다. 아, 저러면 안 되지. 아니, 어떻게 저기서 공을 놓치냐. 오, 서브 좋아. 오케이, 스매싱! 스매싱! 아, 거기서 드라이브를 걸면 쟤 맨날 저래. 아,
자연스럽게 스킨십을 유도해봐. 너무 노골적이지 않게.
그렇지. 부드럽게. 그렇지.
씨, 우리 술.
현주 씨, 저 선수 잘 봐요. 저 발 움직이는 거. 공을 따라가면서 발을 움직여야. 아, 참. 술.
일단 술은 여기 놓고요. 이렇게 손등에다가 레몬즙을 문지른 다음에 소금을 뿌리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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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원샷을 하고 이렇게 레몬 조각을 입에 넣는 거예요.
아, 네.
먹는 방법 알았으니까 한번 해보세요.
현주 씨, 근데 얼굴이 빨개졌어요. 현주 씨. 아, 아, 현주 씨, 미안해요.
그게 아니고 제 입에 씨 입에 있던 레몬 조각이.
저 그럼 그거 돌려줄래요?
괜찮아요? 그만둘까요? 눈 감아봐요. 이게 내 볼이에요. 그리고 이게 내 코, 내 귀, 눈, 눈썹, 내 입술, 그리고 내 어깨. 나도 이제 현주 씨 좀 알아봐도 돼요?
그 방에는 현주가 꿈꾸던 것이 아무것도 없었다. 최고급 호텔도 아니었고 백합도 없었다. 음악도 없었고 라벤더 향기도 없었지만 그는 친절했고 섬세하게 현주를 배려해 주었다. 나쁘지 않았다. 오히려 현주는 자신이 사랑받고 있다고 느꼈다. 그 밤은 그렇게 갔고 아침은 어김없이 왔다.